결국 키움 더드림 단기채 증권투자신탁 채권 펀드는 만기가 짧은 채권과 전단채에 주로 투자함으로써 아마도 예금 이자보다 좀 더 수익을 드릴 목적으로 운용되지 않을까라고 판단해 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펀드 관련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최근 시장 수익률이 하락하고 있다 보니 이제 3% 넘는 이율을 제공하는 은행 정기예금은 서서히 없어지고 있는 것 같은데요. 그런데 체감되는 생활 물가는 계속해서 오르기만 하는 것 같고, 왠지 예금 이자로는 내 돈의 가치를 유지할 수 있을까 이래저래 고민이 많은 상황입니다. 그렇다고 무턱대고 직접 투자를 하기에는 자신이 없거나 또는 시간을 내기가 쉽지 않은 상황이면 더욱 생각이 많아질 겁니다. 이럴 때 대안이 될 수 있는 것이 바로 간접 투자의 대표적인 금융투자 상품이라고 할 수 있는 펀드라 할 수 있고, 이러한 펀드는 아주 오래전부터 자산가들의 투자 포트폴리오의 중요한 자산으로 자리 잡아오고 있습니다. 다만 펀드는 시장 상황이나 개별 펀드 상품에 따라 원금 손실이 발생할 수도 있기 때문에 펀드의 기본적인 내용을 사전에 학습하거나 또한 내 위험 성향이나 향후 현금 흐름 등에 따라 적정 규모 이내로 접근하는 것이 바람직할 것입니다. 자, 그럼 간접 투자와 펀드의 개념에 대해 우선 알아보도록 할까요? 간접 투자는 자산운용 전문가인 제3자에게 자금을 맡겨서 운용할 뿐만 아니라 여러 사람으로부터 모은 대규모 자금으로 분산 투자하여 투자 위험을 줄일 수 있는데요. 대표적인 간접 투자 상품으로는 앞서 말씀드린 펀드가 있습니다. 그리고 펀드는 2명 이상의 불특정 다수의 투자자로부터 자금을 모아서 자산운용회사가 주식, 채권, 인프라 및 실물 자산 등 다양한 자산에 분산 투자하여 그 결과를 각 투자자의 투자 금액에 비례하여 돌려주는 간접 투자 상품입니다. 또한 펀드는 투자 포트폴리오의 운용 성과에 따라서 수익 또는 손실이 발생할 수 있으며, 운용 결과 원금 손실이 발생하는 경우 운용회사가 책임을 지는 게 아니라 돈을 맡긴 투자자가 스스로 책임져야 하는 실적 배당 상품이고, 따라서 투자자는 펀드 투자 의사결정 시 펀드의 운용 특성, 투자 위험 및 보수 등을 확인해야 하며, 투자 이후에도 펀드 운용 성과 등을 지속적으로 모니터링하여 필요시 펀드 교체 여부 등을 판단해야 합니다. 어때요?
다소 복잡하죠? 좀 더 쉽게 설명하면 내 돈을 전문가에게 맡기고 투자 전문가는 투자 설명서의 목적에 따라 대신 돈을 굴려주며 해당 운용 실적은 나한테 귀속되는데요. 이때 돈을 굴려주는 대가로 전문가, 다시 말해 자산운용회사 등의 수수료를 지급하는 구조가 펀드인 것입니다. 이러한 펀드는 법적 형식에 따라 투자 신탁과 투자회사 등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 우리나라 펀드는 대부분 투자 신탁, 다시 말해 계약형 펀드입니다. 그리고 계약형 펀드에 있어 펀드 투자라 하면 해당 펀드의 수익증권을 매수하는 것이고, 결국 수익증권의 보유자, 즉 투자자는 펀드에서 발생한 수익이나 손실을 투자한 비율대로 분배받게 됩니다. 아직도 알쏭달쏭 하시죠? 그럼 사례를 들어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키움더드림 단기채 증권투자신탁 채권 상품인데요. 해당 상품은 국내 상품이고 채권형이며 6등급에 해당하는 매우 낮은 위험의 일반 채권 펀드입니다. 한편 해당 펀드는 2017년 12월에 설정된 바 있고 최근 순자산 규모는 약 2조 2,900억 원에 달하며 총 보수는 오프라인 A클래스의 경우 연 0.27% 수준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과 같이 NH투자증권, 신한투자증권 등에서 판매되고 있네요. 그리고 투자 설명서를 통해 해당 펀드의 투자 목적 및 투자 전략을 살펴보면 이 투자신탁은 전자단기사채 및 어음 등의 투자신탁 자산총액의 60% 이상 투자하여 이자소득 및 자본소득을 추구한다고 되어 있네요. 실제 운용보고서를 통해 알아보면 다음과 같이 투자 목적에 부합하게 운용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펀드의 구체적인 투자 대상으로는 다음 그림에서 보듯이 한국투자캐피탈 109-1회, 메리츠캐피탈 253-1회 등 싱글 A 등급에 해당하는 여신 전문 채권, 줄여서 여전채가 주를 이루고 있는 것으로 보이고, 또한 잔존 만기 3개월 이하이며 낮은 위험의 전자단기사채, 줄여서 전단채도 주요 투자 대상임을 알 수 있습니다. 결국 키움 더드림 단기채 증권투자신탁 채권펀드는 만기가 짧은 채권과 전단채에 주로 투자함으로써 아마도 예금이자보다 좀 더 수익을 드릴 목적으로 운용되지 않을까라고 판단해 봅니다. 실제 실현된 수익률을 보면 다음의 그림과 같이 C클래스의 경우 최근 1개월 0.28%, 최근 3개월 1.1%의 성과를 보이고 있고, 연환산으로 보면 3.3에서 4.4% 수준이라고 할 수 있어 확실히 예금 이자율보다는 조금 더 높은 수익률을 실현해 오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상 오늘은 펀드에 대해 조금 알아보았고요. 다음 시간에는 계속해서 펀드의 운용 구조, 공모주 펀드, ETF, 그리고 펀드의 활용 방법이나 유의할 사항에 대해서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